와, 사람이 진짜 많다.
아, 뭐였다.
응?
참아. 와이어.
진짜 안 되네.
아, 이거 너무 싫어. 엉켜가지고.
너 모르겠는데. 못해, 못해.
붙이면 되겠죠?
아니, 그냥 안 해볼래.
콧물 같은 본드입니다. 어휴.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본드가?
본드가?
어. 또 갈래.
아, 기다리심.
너 얼마나 걸리냐?
언제 갈 거야, 지혜야?
응.
난 막차가 11시 50분이야.
밤새지? 그래. 네, 밤은 새면 안 돼. 나 힘들어. 농구공을 만들었다고 하면 안 되나?
호두 같아. 호두깨, 호두까기.
호두까기 인형 같지?
때문에 아주 야매가 잘 돼.
그 그릇에다가 놔야 된다고요?
아니, 그 종이 같은 데 신문지 같은 데 놔도 괜찮아.
아, 네네네. 그 주세요. 얼마예요?
이렇게 줘요?
네.
예.
영수증도 끊어주세요.
4,000원.
네. 교수님한테 청구할 거예요.
지 끈끈이랑 지가 먹으면 죽는 약을 샀어.
이름은 톰과 제리.
톰과 제리. <laughs>
<laughs>
지포수. 또 처음 사봐 이거를.
내가 가장 문제인 게 끈끈이에 붙어도 우리가 쥐를 치워야 된다 이거지.
정말 disgusting이네요.
Disgusting 합니다. 아, 입맛이 떨어지네. 입맛이 떨어져.
끈끈이가 지금 있는 거지?
어, 있는 거야.
어디? 이거 끈끈이야.
여기 지금 네, 이게 지금 끈끈이 같아요.
이거 자체 끈끈이야. 끈이고. 너네 끈끈이 거기 저 쥐 붙어 있으면 어떡할래?
그래서 저희가 그걸 또 처리 못할 것 같아서.
네.
그것도 처리해줘야 돼?
아니요, 몰라요.
아저씨 무슨 죄를 져가지고 그 쥐까지 해서.
어떡해요? 아, 그 학교에 고소하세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그 쥐약 놓는 날이 있었어.
어머.
자꾸 쥐가 그 반말은 쥐가 듣는다 그러잖아.
우와.
네.
그 들을까봐 말 안 하고 포스터만 이렇게 붙여. 매달 며칠 날 몇 시에 전국적으로 다 놔. 쥐를.
우와.
그럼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래갖고 쥐 잡는 데가 있었어. 이 쌀에다가 약을 탔구나.
음.
우와.
먹으면 죽겠다.
응?
쥐가 쌀을 좋아하는구나.
아니, 이게 이제 냄새가 나니까.
오.
어렵게 생각해.
여기다 넣어주시면은 네, 그 잡힌 걸 보기라도 하니까.
이쪽에?
네, 그만큼만.
또 어느 쪽에 있어?
몰라요. 자꾸 저쪽에.
쥐가 올라올 수 있는 곳을 막을 겁니다. 우후. 거미줄 엄청 쳤는데? 나 광목으로 막았어, 얘들아. 구멍이 은근 커. 30도 날 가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세게 해야 되구나. 근데 한 번에 됨.
어, 맞아.
또 안 나오네, 이거.